여러분, 고구마는 정말로 몸에 좋은 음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분들 중에서는 건강을 위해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고구마는 섬유질, 비타민 A, C, 미네랄이 풍부해 소화기 건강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또한 고구마는 천천히 소화되는 복합 탄수화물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 당뇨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식으로 고구마를 즐겨 드십니다. 그런데 혹시 고구마를 아무 음식과 함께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고구마는 섭취하는 방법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كده.
특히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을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고구마의 건강 효과가 무효화되거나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همشي واحد اتنين تلاتة كده. همشي واحد اتنين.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다이어트 식품 혹은 건강 유지에 좋은 음식으로 여기고 있지만 우리가 고구마를 어떻게 먹는지에 따라 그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령 땅콩이나 설탕과 같은 특정 음식과 함께 고구마를 먹으면 이 식품의 장점들이 상쇄되고 몸에 해로운 성분들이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그 자체로는 분명히 건강에 좋지만 다른 음식과 함께 먹을 때 궁합을 고려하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는지, 어떻게 조리하는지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건강에 민감한 오십 대 이상의 분들께서는 고구마를 자주 드실 텐데요. 잘못된 식습관으로 고구마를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식품 간의 조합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 새삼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고구마는 칼륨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일부 음식과는 상극이 되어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구마를 먹을 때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과 고구마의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지 알게 될 것입니다. 고구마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이지만 그 섭취 방법에 대해 충분히 알고 먹어야 그 효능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집중해주세요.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 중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바로 땅콩입니다. 많은 분들이 땅콩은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에 좋고 식감도 좋아 고구마와 함께 즐겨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땅콩은 건강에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지만 동시에 고지방 식품으로 분류됩니다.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특징이 있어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으면 이 두 음식이 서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고구마가 혈당을 서서히 올려주는 반면 땅콩의 높은 지방 함량은 그 효과를 방해하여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신체는 갑작스럽게 많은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러한 급작스러운 혈당 상승과 인슐린 분비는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는 것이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괜찮다고 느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체내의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 있어 만성 질환의 발병 위험이 커집니다. 또 다른 문제는 칼로리 과다 섭취입니다. 고구마는 탄수화물이 풍부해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음식입니다. 그런데 땅콩 역시 칼로리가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으면 에너지가 과잉 공급되어 체내에 불필요한 열량이 지방으로 축적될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고구마와 땅콩을 자주 함께 먹게 되면 체중이 빠르게 증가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만은 단순히 체중이 증가하는 문제를 넘어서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등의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원인입니다. 따라서 땅콩을 좋아하더라도 고구마와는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고구마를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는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원래 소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땅콩은 지방 함량이 매우 높아 소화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소화기관이 지방과 탄수화물을 동시에 처리하게 되면 소화 부담이 커져서 위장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분들이나 위장이 예민한 분들에게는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는 것이 복부 팽만감, 소화불량, 가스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구마와 땅콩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 두 가지 식품을 함께 섭취할 계획이 있다면 조금 더 신중하게 고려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나 꿀을 고구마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고구마는 이미 자연스럽게 달콤한 맛을 가지고 있어 따로 당분을 더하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더욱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 설탕이나 꿀을 첨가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구마가 맛있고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설탕이나 꿀을 추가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로 분류됩니다. 이 말은 고구마가 혈당을 천천히 올려준다는 것을 의미하죠.
고구마를 먹으면 인슐린 분비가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이는 고구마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꿀을 고구마에 첨가하게 되면 고구마가 가지고 있던 이 장점이 완전히 무색해집니다. 설탕과 꿀은 단순 당분입니다. 설탕과 꿀이 가진 당분은 고구마와 달리 빠르게 소화되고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게 됩니다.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우리 몸은 이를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하게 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은 체내 에너지 균형을 무너뜨리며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많은 분들이 설탕 대신 꿀을 첨가하는 것이 더 건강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꿀 역시 자연에서 얻은 천연식품이긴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단순 당분입니다. 꿀 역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원인이 될 수 있으며 특히 당뇨병을 앓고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설탕만큼이나 해로울 수 있습니다. 설탕과 꿀 모두 체내에서 당분으로 빠르게 변환되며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체내 지방 축적을 유도합니다. 설탕과 꿀을 첨가해 고구마를 먹는 습관은 특히 혈당 조절이 필요한 오십 대 이상의 분들께는 더욱 해로울 수 있습니다. 체내에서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이 급등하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다양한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꿀을 피해야 하는 이유, 이제 확실히 이해하셨죠? 그렇다면 고구마의 단맛을 더욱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고구마 자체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그대로 살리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설탕이나 꿀을 추가하지 않아도 고구마의 천연 당분이 충분히 달콤하니 고구마 본연의 맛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단맛이 더 필요하다면 자연적으로 단맛을 보완해줄 건강한 음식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고구마의 최고의 궁합 음식은 김치입니다. 김치는 발효 과정을 통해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으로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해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고구마와 김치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더욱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김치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장내 환경을 개선합니다. 고구마의 섬유질이 장에서 원활하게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이는 단순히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매우 유익합니다. 장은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장 건강이 개선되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강화됩니다. 또한 김치의 매콤하고 짭짤한 맛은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김치에 발효된 매운맛과 고구마의 달콤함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맛의 밸런스도 훌륭하죠.
고구마만 먹었을 때 느낄 수 있는 단조로운 맛을 김치가 깔끔하게 잡아주어 미각적으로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음식을 함께 먹으면 몸에 좋은 성분들이 상호작용하여 더 큰 건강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김치와 고구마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법이 있는데요. 고구마와 김치를 넣은 간편 샐러드나 반찬으로 곁들이는 김치 고구마 볶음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식입니다. 김치가 가지고 있는 유산균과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결합하면 소화력도 개선되고 변비 걱정도 줄일 수 있는 든든한 식단이 완성됩니다. 이러한 조합을 통해 장 건강을 챙기고 소화기관의 부담을 줄이며 건강하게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김치와 고구마가 얼마나 좋은 궁합인지 한번 시도해보지 않으시겠어요? 두 번째로 소개할 고구마의 궁합 음식은 사과입니다. 사과는 고구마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게 단맛이 나는 과일로 고구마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기능을 더욱 강화하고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장내에서 변비를 예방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효과가 있지만 여기에 사과를 더하면 고구마의 장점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펙틴은 고구마의 섬유질과 결합하여 장내 유해 물질을 흡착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펙틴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주죠. 사과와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결합하면 장내 노폐물을 더욱 효과적으로 배출할 수 있게 되어 변비 예방에 특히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고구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체내에서 더 잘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고구마 자체만으로도 베타카로틴을 통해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만 사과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작용이 더욱 극대화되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는 오십 대 이상의 분들께 더욱 유익한 조합이 될 것입니다. 사과와 고구마를 함께 먹는 방법으로는 사과와 고구마를 넣은 샐러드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상큼한 사과의 맛이 고구마의 단맛을 자연스럽게 부각시키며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또한 사과와 고구마를 스무디로 만들어 간편하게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음식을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되며 특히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사과와 고구마의 조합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점에서 일석이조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채소입니다. 리코펜은 체내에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고구마에 포함된 베타카로틴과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고구마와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하여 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의 상큼한 맛은 고구마의 부드러운 단맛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토마토의 상큼함과 어우러져 미각적으로도 매우 만족스러운 조합을 완성할 수 있죠. 또한 토마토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고구마와 함께 먹을 때 칼로리 걱정 없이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토마토는 고구마와 함께 섭취할 때 리코펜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는데 특히 익힌 토마토는 리코펜이 체내에 더 잘 흡수됩니다. 따라서 고구마와 토마토를 함께 구워서 먹거나 스튜나 수프로 조리해서 드시면 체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단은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적이며 특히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구마와 토마토를 함께 구워 샐러드로 즐기면 영양가와 맛 모두를 잡을 수 있는 건강한 식사가 완성됩니다. 또한 고구마와 토마토를 넣어 만든 스튜나 국물 요리도 소화에 좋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완벽한 조합입니다. 고구마의 부드러운 식감과 토마토의 상큼한 맛이 어우러져 여러분의 미각을 자극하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고구마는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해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식품이지만 섭취하는 방식이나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이제 확실히 아셨죠? 특히 땅콩과 같은 고지방 음식은 고구마의 혈당 조절 효과를 방해하고 설탕이나 꿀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해 오히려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치, 사과, 토마토와 같은 음식은 고구마의 영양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소화 기능을 개선하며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가 가진 좋은 영양 성분들이 이 음식들과 함께할 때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하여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각각 고구마의 장점을 극대화하면서 맛의 조화까지 이루어 여러분이 식사를 더욱 즐겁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도 이번 영상을 통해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보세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몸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영상을 통해 고구마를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배워보셨다면 가족이나 친구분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와 유익한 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